녹화 시작. 어, 왜 그 캡처가 안 되냐 화면. 자, 자 알아볼까요? 일단 이번에 나올 업데이트부터 같이 알아봅시다. 업데이트. 내일이죠. 구월 십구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아침 열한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하네요. 꽤 길어요. 일곱 시간인데 보상 뭐 뻔하지, 뭐 삼백 줄을 주겠죠. 그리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자, 우리 루주 캐릭터가 나옵니다. 스킬, 스킬 알아보기는 또 녹화를 하자. 대충 알아보면은 스킬 조건을 달성해서 아군 강화하며 버스트 감소, 버스트 스킬을 강화한다. 어쩌고 저쩌고 테트라, 지원형, 스나이퍼 라이플. 와, 그리고 코스튬을 준답니다. 아우, 암케, 암캐년이 나오고 <laughs> 미란다 나와요. 미란다. Chief of Justice. 괴도 경찰은 오늘도 정의를 위해 노력한다. P급 주제. 어우, 어우, 묵직하죠. 혼내고 싶어요. 블랑과 누아르의 도움으로 일상생활에 복귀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자신감을 잃었다. 그리고 운과 징크스에 집착하는데 이제 어쩌고저쩌고. 그리고 챌린지 스테이지는 뭐 이 주 이벤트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 오픈이 되겠죠. 그리고 seven days login 칠 일 동안 일 뽑을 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아카이브, Dirty Backyard, 식스오, 그 전설의 식스오가 나오는 이벤트 스테이지입니다. Redwood Special <laughs> 시월 삼십일까지 준대요. 지휘관 시즈 쿠박스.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뭐 라푼젤과 관련된 뭐 이벤트가 있나 보네요. 어, 이거, 이것도 기대되네요. 뭐 주말 한정 풀버, 다음 주 풀보지 데이, 그리고 내일부터 유니온 레이드 있습니다. 내일 모레죠, 정확히는. 금요일 열, 열두 시부터 유니온 레이드와 협동전은 재미없는데 협동전 있고요. 도감 어쩌고저쩌고, 애장품 어쩌고저쩌고, 에스알 소장품을 합성할 수 있다. 해봤자 뭐 좋은 거 줄 것 같진 않은데. 난 이게 기대가 돼. 로비 꾸미기 기능. 이게 나는 기대가 됩니다. 드디어 그 칙칙한 화면에서 벗어날 수 있어. 배경음악도 설정할 수 있고. 이 드디어 나올 게 나왔다.
시월 미션 패스, 이건 뭐 미란다겠죠. 그리고 캐릭터 패키지는 뭐 특부 패키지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스킬을 한 번에 알아볼까요? 그냥 한 번에 알아보자. 스킬 풀 차지 팔 회 공격 시 아군 전체에게 저쿨감 칠 초.
갑니다.
준비됐어? 그럼 가자.
어딨냐? 이거랑 똑같아요. D랑 똑같다고 보면 되고, 이 쿨감 감소는 그래서 최소 칠까지 정도는 찍어줘야지 어느 정도 시간을 굴릴 수 있다. 최소 빠르게 굴릴 거면은 칠 초 정도까지는 일곱 발, 야, 칠 초가 아니라 칠 레벨까지는 찍어주셔라 한다. 최대 체력만 올라갑니다. 즉 이거는 힐이 아니에요. 체력만 올라가는 거야. 전투 시작 시 후열에 배치됐을 때, 즉 이 니케 기준으로 하면은 후열은 이거죠. 이 번, 사 번. 이 번에 넣으면은 일, 삼 번, 사 번에 넣으면 삼, 오 번에게 받는 데미지 증가, 공격 데미지 증가가 있고요. 풀 차지 삼십 회, 즉 지속이라서 삼십 번 정도 쏘면은 어느 정도라고 보면 되냐? 음, 대충 한 전투 한 초중반 들어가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양옆에 아군에게 밭댐감, 버스트 스킬을 오 회 사용하면은 더블 소드 코인 지속시간, 시전자 기준 최대 체력이 십오 퍼센트 증가. 사실 이건 다 쓸모없어. 이거 두 개는 뭐 그냥 뭐 그러려니 하는 거고, 이게 중요하지. 공댐증이 육 퍼센트 계속해서 전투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증가가 된다. 그리고 이 쿨감, 이거 두 개만으로도 일단 최소 비플급은 돼. 이거 두 개만으로도 일단 볼륨은 이길 수 있다. 그 다음에 버스트 스킬 이십 초 하면은 시전자 기준 공격력, 즉 루주의 공격력에 따라서 증가가 된다는 거기 때문에 요즘 이걸 너무 많이 넣네. 시전자 기준 공격력이 너무 많아. 장비를 키우라는 뜻이지. 장비를 키워서 공격력을 업그레이드 시켜야지 이제 효율이 올라간다. 그나마. 그 다음에 소드 코인 상태, 즉 이거죠. 후열에 배치해라 이겁니다. 시-, 기준 최대 체력만 십. 오버작은 급하게 안 해줘도 될 것 같아. 해준다 해도 이게 큰 차이가 없거든요. 해주면 좋긴 하지만 급하게 할 필요는 없다.
최대 체력 만이기 때문에 역시나 이거는 체력 회복은 아니다. 그리고 쉴드 코인은 즉 풀 차지 서른 번에서 한 솔로 레이드 기준 한 초중반이 좀 지나야지, 한 일 분 정도 지나야지 얻을 수 있는 거다. 버스트 스킬 오 회를 써야 되면 이것도 역시나 비슷한 건데 대충 한 일 분 한 십 초, 이십 초 정도 지나야지 쓸 수 있는 거고, 최대 체력 만 증가하고 최대 체력이 증가한다. 이 최대 체력이란 게 어떻게 보면 힐이거든. 그냥 힐이라고 보면 돼요. 최대 체력이 올라간 상태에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 그 올라간 상태대로 체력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힐이라고 보면 돼. 힐. 이건 최도현의 그냥 뭐 결론은 전격이기도 하고 일 버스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니스와의 궁합도 좋다. 수니스는 어떻게 캐릭터들이 나올수록 날아오르냐. 혹시 이번 여름에 수니스 거른 멍청이 없지? 입문자 중에. 내가 난 무조건 뽑으라고 했는데 적어도 최도현 방송을 보는 사람 중에는 거른 사람 없었어야 돼. 왜냐? 난 절대로 거르지 말라 했잖아. 수니스는 전격에다가 공증 있지, 재장전 속도도 감소시키지. 야, 이거는 수니스는 안 뽑으면 안 돼. 이 친구는 내가 볼 때는 아, 뉴비들은 뭐 굳이 안 뽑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성능캐는 맞지만 뉴비들이 뭐 솔레를 당장 빡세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친구를 가져가봤자 어차피 스테이지 미는 데는 솔직히 별 도움 안 돼. 홍련과의 궁합. 사실 홍련과의 궁합이 좋다고 볼 수는 없는 게 얘가 뭐 수니스 왔으면 상관없지. 얘는 체력을 깎아먹을수록 세지는 애고 크뎀이 증가하면서 사실 홍련은 개피 상태를 유지할 수 있으면 좋은 캐릭터인데 사실 체력을 올려주는 캐릭터들이랑은 어울리지 않지. 오히려 이 친구는 투비 이런 애랑 어울리지. 이게 어떻게 보면은 투비가, 내가 이 계정을 투비를 안 뽑았는데 이거는 부계정이라 아마 투비를 걸렀을 거야. 안 뽑았어 이 계정은. 그 친구는 이제 체력이 올라갈수록 자신이 데, 데미지가 세지는 친구라
볼티야, 가자꾸나.
궁합이 괜찮네. 그러니까 결론은 A급? 아니야, A급보다는 한 B 플러스급 캐릭터가 나왔다. 최도현이 볼 때는 B 플급.
봐봐, 얘는 최대 체력 올라가면서 봐봐, 최종 최대 체력만큼 공격력이 증가하는 친구예요, 얘는. 근데 이 친구 스킬 봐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체력을 올려줘. 최대 체력을 쭉쭉쭉 올려주는 거 봐봐. 거의 오십 퍼센트로 올려주는 거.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거의 두 배 가까이 데미지가 뻥튀기 되는데? 최대치가 되면은? 야, 이거 투비도 이거는 새끼들 은근슬쩍 이러면서 콜라보 캐릭터 또 날뛰게 만드네. 봐봐. 니케는 콜라보 캐릭터에도 사기로 만드는 게임이네요. 이해가 안 갑니다. 왜 이러는 건지. 아니야. 공댐증도 있고 뭐 소소하게 밭댐 감소 있고, 일단 이게 좋아. 저쿨감. 저쿨감 캐는 일단 무조건 다다익선이야. 내가 옛날에도 말했는데 burst cool time 감속캐가 한 세네 개 넣고 삼 버스트를 하나만 넣는 조합도 생각해봤는데 이 친구라면 가능할 것 같아. 왜냐하면 봐봐, 얘는 최대 체력이라서 사실상 힐도 되기 때문에 뭐 스노우 화이트 one tool deck 이런 거 진짜 미래에는 가능할 것 같아요. 얘 넣고 막 볼륨 넣고 도라 넣고 뭘 이게 누구냐 헬름 넣고 거기다가 이제 스노우 화이트만 <laughs> 쓰는 거지. 왜냐하면 이제 샷건 덱도 나와가지고 이제 실전성도 난 있다고 봐. 한번 확인해볼까요, 우리? 메모장. 현재 쿨감캐가 일 버에 리타, 볼륨, 그리고 이번에 나올 루주, 이, 쓰리, 아니 그 뭐냐 오로시, 이렇게 다섯 개가 있고, 이 버에 이제 도라, 헬름 다 이렇게 해서 총 일곱 개가 있어. 근데 솔레에서 샷건 덱이라고 가정을 하면 얘는 쿨감캐가 안 들어가도 돼. 그래서, 그래서 총 네 개 덱. 여기서 일 버 리타 쓰고, 리타 크라운 만약 쓴다 치고, 그 다음에 티아다가 누구를 넣을까? 만약에 뭐 D를 넣어, D를 넣는다 이렇게 쓰고, 샷건 덱 쿨감 X 쓰고, 그 다음에 도로시 프리바티 덱 쓰고 볼륨 루주 볼륨 덱 이렇게 쓰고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잖아. 그럼 남은 게 뭐 루주, 도라, 헬름 이렇게 남잖아. 이 세 개면은 난 가능할 것 같은데. 이렇게 쓰는 거지. 루주, 도라, 헬름, 어, 뭐 스노우 화이트. 그 다음에 누구 쓸까? 공buff 주는 애. 만약 맥스웰을 만약에 넣는다 쳐봐. 맥스웰 버스트를 안 쓰는 거야. 얘는 공뻥만 쓰는 거야. 공뻥만. 스노우 화이트만 계속 쏘는 거야. 루도헬 해가지고. 이게 미래에는 가능할 수도 있다. 만약에 여기서 쿨감키가 하나 더 나오거나 뭐 어떻게 된다. 이게 솔직히 난 가능할 수도 있다. 왜냐하면 얘는 힐까지 되는 친구기 때문에. 머지, 머지 않았다 진짜로. 지금 이 생각은 나만 할걸? 다른 사람들은 이 생각 아무도 못했을 거야. 스노우 화이트 one tool deck. 실전성도 있는 게 이 헬름은 그게 있잖아. 수헬름이에요. 철갑, 한정, 갓댐증 있어. 근데 얘는 걸러도 당장 의미는 없는 게 뭐 당장 솔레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실전, 실전성이 있어. 스노우 화이트는 철갑이야. 철갑, 속성, 철갑, 밧댐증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 수헬름의 밧댐증을 스노우 화이트가 받거든. 이렇게 가면은 괜찮지 않을까. 오호. 이제 점점 니케는 약간 솔직히 파워 인플레가 올라오고 점점 게임이 솔직히 좀 이상해지는 것 같아. 가슴 만지고 싶다. 어, 내가 뭐라 했지? <clears throat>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죠. 우리 레또 후도.
거기 아가씨!
어우, 씨불년.
이따 나랑 춤이나 같이 출래?
근데 이제 쉬는 시간이 안 나오는 것 같아. 캐릭터들이 풀감캐 나오고 이상한 속성 달고 나오고. 니케는 해작게임이다라는 소리는 진짜 옛말이야. 뽑기가 솔직히 가면 갈수록 힘들고, 아휴, 좀 그래. 로그인 보너스 뭐 일 뽑 주겠지. 맛없어, 일 뽑. 진짜 얘네들은 근데 그거 안 주는 거야? 콜라보라고 막 이벤트 했는데 뭐 뽑기 안 뿌려? 아니야, 정확히 아인 기점부터 캐가 좀 이상해지기 시작했어. 일반 캐에다가 그런 말도 안 되는 뭐냐 속성 같은 거 막 스킬 같은 거 넣어가지고 하는 게 난 솔직히 좀 이해가 안 가. 그런 그때부터 좀 게임이 좀 이상해지기 시작했어. 아인 때부터. 아인 정확히 일 주년 때까지는 그래도 괜찮았어. 솔직히 바니 때도 좀 이상하긴 했지. 일반 캐, 어떻게 보면 일반 캐를 듀오로 낼 생각을 하지. 두 개를 연속 픽업으로 내고 아인이라는 좀 신메타 캐릭터를 내고 그러더니 콜라보는 픽업을 세 개 하질 않나. 스킨 파리를 막 세 개, 네 개씩 하질 않나. 녹화는 여기까지.